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삼십 대 후반입니다.
삼십 대 중반입니다.
이커머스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느 채널에서 판매하고 계세요?
네. 쿠팡만 하고 있어요.
쿠팡에서 하고 있습니다.
쿠팡도 어, 여러 가지 판매 방법이 있던데 지금 본업이세요?
그로스만 하고 있습니다.
부업이세요?
본업이에요.
본업입니다.
몇 개월째 하고 계세요?
그로스 한 지 사 개월 차 된 것 같아요.
사 개월이요?
네.
얼마 안 되셨네요.
네.
일 년 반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커머스 하시기 전에는 어떤 거 하셨었어요?
음, 네. 어, 좀 제가 전적이 많은데 일단은 가장 최근에 한 게 이제 미국에서 교육 쪽 스타트업 컴퍼니를 운영을 했었어요.
발음이 좋으신데 외국 살다 오셨어요?
네, 미, 미, 미국에 있었습니다.
아, 미국이요?
네.
미국 어디 쪽에?
서부 시애틀에 있었어요.
얼마나 계셨었어요?
거의 한 십 년 정도 살다가 왔습니다.
오래 사셨구나.
금속 관련 산업에서 해외 영업으로 업무하고 있었습니다.
수익 차이는 어떠세요?
아, 수익이요?
네.
근데 스타트업 컴퍼니 자체가 제가 가져가는 구조가 처음에는 아니라서 비쌉니다.
네. 네네. 아, 비슷해요?
어차피 마이너스는 비슷합니다.
전에 직장 다니실 때랑 지금이랑 수익 차이는 어떠세요?
전에 직장 다닐 때 더 잘 벌었어요.
그럼 원래 스타트업 하시다가 이커머스로 전향하신 이유가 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놈의 코로나 때문에 제가 조금 상황이 좀 어, 아, 잘 안 돼서 한국에 이제 돌아오게 됐는데 한국에 와서 이제 다른 직업을 바꿔서 다녀봤는데 딱 일 년 정도 다녔는데 안 맞아요. 그러니까 저 모든 사회생활이 저는 시작이 미국이어가지고 맞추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때 들은 게 미국으로 다시 도망을 갈까, 한국에 남아 있을까라고 생각했을 때 우연치 않게 찾은 게 이제 이커머스 쪽이어가지고 일단 혼자 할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이 저한테는 되게 매력적인 부분이어서 시작하게 됐죠.
그럼 이커머스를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하셨는데 지금 수익이 더 적으신 거네요.
예.
실례지만 전에 회사 다닐 때 연봉 대략 얼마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사천오백에서 오천 사이였어요.
지금 이커머스 하시면서는 수익이 어느 정도 되시는지 대략적으로만.
음, 순익으로 따지면은 이백 언더인 상황입니다.
월 수익이요?
예.
그럼 업무 강도 면에서는 어떠신 것 같아요?
응. 강도요. 아우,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 왜냐하면 그 스타트업 컴퍼니를 운영을 할 때는 제가 아트 디렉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디자인 학과를 나와가지고 그쪽을 총괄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선 다 제가 해야 돼요.
네. 네.
이커머스는.
음.
뭐 마케팅, 디자인, 소싱, 뭐 포장, 심지어 포장까지 다 해야 되니까 강도로 하면 여기가 더 빡셉니다. 이커머스가.
그럼 전에보다 지금이 업무 강도는 더 낮으신가요?
더 높습니다.
지금이 더 높아요?
예.
그럼 지금이 업무 강도도 더 높고 수익도 더 적어지신 거네요?
예.
그럼 이커머스 시작하신 거 후회하시나요?
아직은 더 싸워봐야지 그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음, 아직까지는 후회 안 하시고요.
예.
지금 뭐 목표하시는 수익 있으세요?
있죠?
얼마 정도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소박하게 순수익 오천.
현재 상황에서 영 하나 더 붙이고 싶습니다.
이천만 원이요? 그 목표 오천만 원 달성하시면 가장 먼저 하시고 싶은 게 어떤 거세요?
네. 원적 운동.
운동요?
네.
어,
결혼식부터 올려야 되지 않을까.
여자친구 있으세요?
예.
아, 그럼 지금 이커머스 하시면서 전에 직장보다 수익이 덜하다고 하셨는데 가장 큰 문제점은 무엇인 것 같으세요?
예. 아무래도 소싱에서 문제가 있는 것 같고 일 차적으로, 그리고 이 차적으로 이제 제가 예상치 못하는 시나리오대로 이 상품이 흘러갔을 때 그 대응을 좀 깔끔하게 하지 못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럼 시작하시기 전에 뭐 어떤 것을 보고 시작하셨을 거잖아요.
예.
뭐 희망이 있이 시작하셨을 거잖아요.
네. 예.
근데 그것과 예상과 좀 많이 달랐나요?
제가 처음 진입했을 때는 유튜브로 진입했는데 그때 너무 좀 쉽- 쉽게 말하는 분들이 많았어요. 올리기만 해도 팔린다. 남들도 다 하는 건데 왜 안 하시냐. 안 하니까 돈 못 번다. 이런 거 보고 자극받아서 했는데 막상 들어오니까 그렇게 쉽게 흘러가진 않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